안녕하세요. 오늘도 갈라디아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복습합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십오 절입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이십사 절부터 갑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 마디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처음부터 갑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다음 마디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처음부터 갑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여러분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 닿으십니까? 음, 어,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입니다. 예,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 하면 우리는 누구를 떠올리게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됩니다. 근데 예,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까? 너희입니다. 근데 전부가, 예, 너희 중에 일부가 아니라 너희가 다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으면 아들이 된다는 거 참, 음, 우리가 그 만약에 로열 패밀리의 그런 혈통, 핏줄로 태어난다고 하면 그거는 이 세상에서 정말 엄청난 그런, 네, 자리에 있게 되는 거죠. 엄청난 그런 신분이나 아니면 뭐 출세 뭐 그런 모든 게 다 열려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 어떻게든 결혼을 통해서 어, 그 자리에 들어가 보려고, 예, 뭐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그렇게 하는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예, 그런데 우리는 정말 그런 이 세상의 로얄 패밀리와 비교할 수 없는 저 천국 하나님의 그런 로얄 패밀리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 안으로 초대를 받은 겁니다. 근데 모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왕의 자녀라는 겁니다. 원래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어떤 사람들도 하찮게 취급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예, 모두가 다 정말 왕자와 거지 이야기처럼 원래 왕자인데 이 세상에서 사탄에 의해서 거지처럼 취급받으며 살고 있을 뿐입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다, 공주다. 그 사실을 분명히 자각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그런 영적인 자존감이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